여기 저주에 걸린 남자 척. 술자리에서 병 돌리기 하다가 키스 안 해줘서 화난 동네 마녀가 그에게 저주를 걸어버렸습니다.
You will never be happy. Once the girl has been with you, to the next she will be true.
그리고 그날 이후 척과 하룻밤을 보낸 여자들은 예외 없이 다음 남자와 바로 결혼해버리는 기적이 일어났죠. 하지만 정작 척은 평생 사랑을 못하게 되는 비극적인 저주. 전 여친도 예외 없었습니다. 심지어 척을 결혼식에 초대까지 했어요.
To Charlie Logan. Thank you, Charlie, being my lucky charm.
근데 거기서 척은 제시카 알바한테 첫눈에 반해버립니다. 문제는 척의 저주 소문이 이미 동네 전체에 퍼져서 여자들이 줄 서서 하룻밤만 같이 보내주세요 하고 부탁하는 상황. 하지만 척은 진짜 사랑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결심합니다. 그래, 저주 진짜 있는지 확인해보자.
I've got to put the curse to the test.
방법은 간단합니다. 절대 절대 결혼할 것 같지 않은 여자와 하룻밤을 보내보는 것.
If I could take you out tonight, how does that sound?
뭐지? Nope.
Pay you $100 to go out with me tonight. $200.
그리고 그는 그녀와 정말 힘들고 고된 밤을 보낸 끝에 확신합니다. 됐다. 이건 결혼 안 하겠지. 저주는 없다. 그런데 다음 날 그녀도 자기 인생의 사랑을 만납니다. 척은 깨닫죠. 저주는 진짜였다.